안녕하세요. 저번에 심어둔 산양삼 보러 가는 길입니다. 아, 여기는 날씨가 사월달까지 추워요. 그러다가 봄이 잠깐 머물다가 여름이 오게 됩니다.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예, 밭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사는 고장입니다. 앞에 보이는 마을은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이고요. 예, 건너편에 보이는 마을은 우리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입니다. 그리고 동네마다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예, 산양삼은 제가 사월달에 중순에 심었어요. 심었는데 오늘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까지 심어두기만 하고 그대로 이렇게 방치를 했거든요. 예, 궁금해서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예, 저희 마을에서 아, 여기까지 오 분 거리입니다. 오 분 거리. 저기 보면 길이 보이죠? 저기서 보면 여기 사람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훤히 <laughs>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어, 제가 여기는 또 이렇게 줄을 치놨어요. 혹시나 사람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줄을 쳐놓게 되면, 아, 여기는 약초 재배를 하는 곳이구나 인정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 약초밭에 이렇게 함부로 들어가시는 분도 없어요. 이제 다 와가는데요. 저는 취미로 약초를 재배를 좀 합니다. 뭐 잔대부터 더덕, 도라지, 산양삼, 아, 이렇게 이 모습은 산삼이 아니에요. 산삼이 한 곳에 이렇게 날 수는 없어요. <laughs> 아, 정말 잘 나왔죠. 네, 오구로 되어 있어요. 오구. 딸도 이렇게 튼실하게 이렇게 달렸고요. 오구잖아요. 아, 사구네, 사구. <laughs> 사구. 사구 전부 다 삼구. 아, 이렇게 잘 나오고 있네요. 산삼처럼 보이죠? 이 산삼은 이렇게 한 곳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없습니다. 이 가족 산삼이라고 이제 있는데요. 보통 뭐 다섯 뿌리, 두 뿌리, 세 뿌리, 예, 그렇습니다.
이 산양삼은 이 한 곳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산양삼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아, 여기도 보십시오. 이렇게 잘 자랐죠. 그런데 제가 많이 심었는데요, 안 나오는 녀석도 있습니다. 안 나오는 녀석도 있고, 이제 몇 년만 있으면 잘 커주겠죠. 금산에서 산양삼 오만 평 하시는 분이 있어요. 있는데 그분에게 제가 사년근을 좀 샀습니다. 사년근. 그분도 말씀하기를 사년근을 심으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그래요. 어, 여러분도 이렇게 보시면 몇 년 된 것처럼 보이잖아요. 벌써 야가 이제 오래 지나면 오 년짜리가 되는 겁니다. 오 년. 그만큼 빠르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심어두면 뭐 산양삼 백수도 해도 되고요. 뭐 접대용으로 <laughs> 그렇게 해도 되고. 어, 여기 보면 한 줄에 보통 여섯 포기 이렇게 심었는데 이 조금 안 나온 것도 있습니다. 안 나온 것도 있고, 예, 조만간에 와서 또 쑥도 한번 뽑아주고, 예, 그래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예, 꼭 먹는 것보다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키우는 재미가. 아, 씨앗도 뿌려놨는데 씨앗은 뭐 아직은 발화가 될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씨앗은 내년에 나올 수도 있고 올해 나올 수도 있고, 예, 그렇거든요. 어, 산양삼 씨앗은 개갑을 반드시 시켜야, 예, 올해 빨리 나옵니다. 빨리 개갑을 시키면. 아, 그리고 여기 주변에 보니까 뭐 취나물도 많이 보이고요. 제가 사 년 전인가요? 여기에 산양삼 씨앗도 이렇게 뿌렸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여요. 씨앗은. 아, 저렇게 지금 산양삼이 나온다 치더라도 아마 몇 개는 고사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처음에 하수오 씨앗을 뿌려서 모종을 만들어서 또 하수오도 재배를 좀 하고 있고요. 예, 모종으로 전부 다 했습니다. 모종으로. 뭐 돈은 뭐 모종값은 전혀 들어가지 않았고요. 예, 씨앗값도 들어가지 않았고, 예, 그렇습니다. 뭐 잔대도 그렇고요.
약초에 관심이 많으면 아, 이렇게 되나 봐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 여기 밑에도 제가 씨앗을 엄청 뿌려 놨는데 이 녀석이 지금 사 년 된, 사 년이 된 그 산양삼 씨앗에서 나온 겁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laughs> 사 년 됐는데 이렇습니다. 그 이러다가 겨울에 뭐 얼어 죽거나 아니면 뭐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가뭄에 콩 나듯이 <laughs> 어쩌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예, 그래서 씨앗 뿌린 거는 아무래도 뭐 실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아무래도 사 년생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사 년생? 사 년생을 갖다 심었더니 이렇게 잘 되는 걸, 아, 여러분도 아마 뭐 야산 같은데 있다면 씨앗을 뿌리지 말고, 아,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하냐면요, 제가 한번 해봤기 때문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느낌을 알잖아요. 아, 씨앗은 참말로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렇게 모-, 모종을 사다가 심으면, 심으면 훨씬 빠르다는 걸 새삼 느끼게 하는 그런 뭐 모습입니다. 얼마나 잘 나왔습니까? 이렇게 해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요. 전부 다 사구입니다. 사구, 사구, 사구. 그러니까 사 년 됐으니까 사구로 이렇게 변했겠죠. 이 산삼도 사구 정도 되면 뭐 이십 년, 뭐 삼십 년 된 그 산삼도 있습니다. 요 앞전에 저희 마을에서 한참 떨어진 동네 신만이가 한 분 계시는데요. 아, 그분이 산삼을 일억 몇 얼마짜리를 캤어요. 판매는 했는지 어쨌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떠들썩하게 소문이 난 거는 사실입니다. 아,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많이는 죽지 말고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잘 자라주면 좋겠네요. 내년에도 좀 더 심어 볼 예정입니다. 이쪽에 다 개간을 해서, 여기 계속 개간을 해서요, 좀 더 심어 놓고 싶네요. 세월은 이렇게 뭐 금방 가지만도 사 년짜리 그 모종을 사다 심으면 훨씬 빠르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